메뉴가 적으면 여러모로 좋습니다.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아주 입이 부르터라 올리원을 주창하는 사람이거든요. 제발 한 가지, 정 못하면 한두 가지만 팔자. 메뉴판에 메뉴 많다고 해서 손님 많은 거 아니고요. 메뉴 많다고 해서 매출이 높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메뉴가 많으면 그저 골고루 시킬 뿐이에요. 매출은 똑같은데 일은 2배, 3배로 해야 됩니다. 고깃집 가시면, 고깃집을 가보면 온갖 부위를 다 팔고 있어요. 그걸로도 모자라서 모둠이라고 또 만들어서 팔죠. 모둠이라고. 그 짓을 왜 그렇게 포기 못 하시나 모르겠어요. 이 집 간단합니다. 메뉴 3가지입니다. 생삼겹, 생목살, 생갈비 3가지예요. 다른 고기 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항정살이 드시고 싶으세요? 가브리살, 특수 부위, 뒷고기, 그런 거 드시고 싶으세요? 그게 먹고 싶으면 그걸 파는 집을 가셔야죠. 왜 팔지도 않는 집에 가서 그거 내놓으라고 하세요? 그러시면 안 되죠. 좋은 식당을 만들어 주셔야죠. 손님이. 손님이 잘하셔야지 식당이 좋아집니다. 근데 손님의 태도가 나빠서 식당이 저절로 물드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식당은 잘해보고 싶은데 동네 유지라고 거들먹거리면서 내가 이거 먹고 싶으니까 이거 만들어내. 이거 팔아야지 다음에 내가 개무만 할 거야. 이런 소리들 짓거리니까 약한 식당들은, 멘탈이 조금 부족한 식당들은 그 말을 따라가는 거죠. 메뉴가 적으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가격을 내 맘대로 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메뉴가 많으면요, 함부로 가격을 높게 책정할 수가 없어요. 첫 번째 이유는요, 그 메뉴판 안에 담긴 여러 가지 메뉴끼리 가격 비교가 됩니다. 내가 스스로 가격 비교를 보여주는 셈이에요. 그런데 비교할 다른 메뉴가 없으면요, 내가 그것만 삼겹살 하나만 팔아요. 1인분에다가 15,000원, 16,000원을 적습니다. 물론 다른 집을 생각하면 비싸겠죠. 하지만 적어도 우리 집에서는 이게 비싼 게 아니에요. 비교할 대상이 없잖아요.
이 집남 참 좋은 게요, 가격이 같아요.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가격이 같습니다. 갈비가 1,000원 더 비쌀 뿐인데 겨우 1,000원 차이죠. 가격 때문에 뭘 먹어야지 하는 고민은 안 하게 됩니다. 근데 메뉴가 이보다 많잖아요? 그러면 그 음식을 먹고 싶어서 시키는 게 아니라 가격 때문에 시키는 불상사를 초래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작 내가 팔려고 하는 메뉴는 팔 기회가 현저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엉뚱한 메뉴를 파는 거죠. 나의 주력이 아닌 메뉴를 싸다는 이유로 손님이 시켰을 때 거절할 수 없잖아요. 메뉴판에 메뉴가 있으니까. 그래서 주력이 아닌 메뉴를 팔고 실망감을 안겨 돌려보내고 나는 그 손님을 언제 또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나지 못한다는 소리죠. 메뉴가 적으면 가격을 내 맘대로 붙여도 티가 덜 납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집은 고기가 세 가지인데 저라면, 제가 고깃집을 한다면 삼겹살하고 냉동 삼겹살만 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맛창식당 점주님들한테는 그렇게 계속 세뇌하는 중입니다. 고깃집을 하실 거라면 편하게 삼겹살 그리고 냉동 삼겹살 두 가지로만 파세요. 다른 고기는 일절 팔지 마세요. 그러다가 이 안이 저는 더 매력적이에요. 제비추리만 파는 집입니다. 제비추리 하나만. 근데 국내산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수입산, 미국산 제비추리를 파는 겁니다. 제주도에 있습니다. 연동에 차돌집이라는 상호가 있어요. 차돌집. 이 집은 제비추리하고 차돌박이하고 그렇게 팔아요. 근데 미국산이에요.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미국산이라서. 1인분에 15,000원 이 정도 해요. 근데 제비추리잖아요. 차돌박이잖아요. 삼겹살도 1인분에 15,000원 받아요. 다들 지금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제비추리를 1인분에 15,000원에 먹는다? 저는 그거 먹을래요. 삼겹살은 마트에서 사와서 집에서 구워 먹어도 맛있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제비추리는요, 구하기 힘들어요. 팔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찾아가서 먹어야 되는 거죠. 남들이 팔지 않잖아요. 거기에다가 제비추리 그 맛 자체가 탁월합니다.
뭐 등심 안심에 비할 바가 아니에요. 맛 자체가 그 고기가 주는 그 특유의 맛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아빠 노릇 한다고 춘천에 큰애 학교 뭐 방학 때 작은 애하고 놀러 가갖고, 야, 아빠가 한번 쏠게. 아빠가 비싼 제비추리 한번 사줄게. 1인분에 35,000원이었어요. 가게도 정말 허름한 드럼통 3개 있는 아주 작은 집이었는데, 할머니가 냉장고에서, 그때는 뭐 당연히 이제 뭐 한우죠. 제비추리 조금 조금씩 썰어서 뭐 3인분 4인분으로 내주는데, 그게 뭐 애들이 한 점씩 먹으면 뭐 끝도 없죠. 아이들 평이 그랬어요. 세상에 이렇게 입에서 녹는, 저절로 녹는 고기는 처음 먹어본대요. 야, 아빠도 처음 먹어본다. 아빠도. 그날 제가 30만 원 썼습니다. 애 엄마는 얼마 먹지도 못했어요. 뭐 저도 배부르게 먹지 않았고요. 근데 30만 원 썼어요. 하지만 또 가고 싶어요. 그 정도로 맛이 탁월합니다. 어디서나 다 파는 삼겹살 파시는 것보다는요, 미국산 제비추리집 저는 권장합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제비추리에다가 노른자가 꼭 섞여야 돼요. 파절이에는. 지금 파절이에다가 계란 노른자만 깨서 한번 섞어보세요. 그 풍미가 정말 다르다는 거를, 야, 이걸 왜 내가 몰랐지 할 정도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고깃집 반찬 뭐 힘들게 만들지 마세요. 그냥 미리 만들어 놓은 그냥 장아찌류 그런 거 너댓 개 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기를 쌈 싸 먹을 때 그 장아찌를 같이 가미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겠죠. 그리고 제가 늘 주창하는 대로 고깃집에선 뭘 주시라? 1인당 된장찌개를 주시라. 그것만 주시면 상이 꽉 찹니다. 고깃집 하실 때, 야, 고기 반찬, <coughs> 고기 스키다시, 야, 그거 만들기 힘들어서 나는 못해, 안 해 라고 하시는데 그러실 거 없어요. 장아찌에다가 된장찌개만 끓이실 줄 알면 고깃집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 연동의 차돌집 직접 한번 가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주도 자주 가시잖아요. 가보셨을 때 한번 구경 가보세요. 차돌집. 그리고 그 매력 빠지지만 마시고요. 나도 그런 집을 한번 차려보자. 그런 고깃집을 해보자. 그런 생각 적극 권장합니다. 이상합니다.